늦었네? 어, 저 오늘 투자 계약 한 건 하고 오느라 계약하고 술 한잔하고 왔어. 지난번에 말했던 그 투자건? 그거 내가 금액이 너무 무리한 것 같다고 심사숙고 해보라고 했잖아. 여자가 남편 사업에 이리라 저래라 하는 거 아니야. 내가 알아서 잘하니까 넌 신경 꺼. 나한테 뭐라 할 정신 있으면 몸이나 좀 똑바로 해봐. 술을 대체 얼마나 마신 거야? 왜 이렇게 많이 마셨어? 고맙다고 접대해준다는데 어떡하냐 그럼. 그제도 술 많이 마셨잖아. 몸 생각해서라도 좀 자제해야지. 아이씨, 오자마자 짜증나게 잔소리야. 꿀물이나 좀 타와봐. 갑자기 꿀물은 무슨. 너는 서방이 이렇게 밤낮으로 열심히 뛰어다니는데 집에서 뭐 하는 거냐? 술 먹고 온다고 하면 꿀물도 좀 준비해놓고 다음날 해장국도 좀 차리고 그러지. 나는 놀았니? 나도 일하고 왔잖아. 그깟 일 때려치우든가. 내가 돈 많이 버는데 뭐하러 그 몇 푼 벌지도 못하는 직장인은 꼬박꼬박 나가냐? 왜 말을 그딴 식으로 해? 내가 틀린 말 했냐? 그냥 넌 일 때려치우고 열심히 사업하는 서방 내조나 잘해. 그게 네가 살 길이야. 하, 술 취한 사람 상대 더는 못 해먹겠다. 주정 그만하고 잠이나 자. 며칠 후. 우리 아들 요즘 일하느라 좀 힘들지? 사업 확장 준비 중이라 좀 바쁘긴 해. 아유, 얼굴이 반쪽이 됐네. 엄마 속상하게. 너 몸보신하라고 엄마가 장어 좀 구워놨어. 얼른 앉아. 알겠어. 대환아, 팍팍 좀 먹어. 아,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보이니? 지연이 너 네 남편 밥도 제대로 안 챙겨주니? 하, 챙겨줄 새가 있어야 말이죠. 매일을 술이 떡이 돼서 오는데요. 너 남편한테 말본새가 그게 뭐니? 남편이 밖에서 힘들게 일하고 오면 집에서 맛있는 것도 좀 해주고 보약도 한 첩 해다 주고 그래야지. 너 지금 그렇게 떵떵거리고 사는 거 다 태원이 덕분인 거 모르니? 글쎄요. 저는 딱히 이 사람 덕보고 사는 건 없는 것 같은데. 돈 많이 번 거 다 투자하는 데 쓰고 그래서 정작 저한테 가져다 주는 건 생활비 정도가 다예요. 얘가 머리가 똑똑해서 분명히 사업고 대박 칠 텐데 그때 가서 너 후회나 하지 마라. 저 사람 사업한다고 하도 유세를 떨어서 대박 난다고 해도 그다지 반갑지도 않네요. 너는 애가 말을 어째. 아이고.
서방님, 서방님도 장어 좀 드세요. 다른 반찬만 드시지 마시고. 아, 저, 네, 고맙습니다, 형수님. 어머, 얘는? 이거 대환이 주려고 내가 직접 구운 거야. 이걸 왜 쟤를 주니? 여기 입이 이렇게 많은데 좀 많이 굽지 그러셨어요. 이게 얼마나 비싼데 많이 굽기는. 대환아, 장어 좀 더 먹어라. 그날 새벽. 잠깐 나갔다 온다더니 왜 이제야 들어와? 지금이 몇 시인 줄 알아? 하, 술을 또 얼마나 마신 거야. 아우, 몰라. 많이 마셨어. 피곤해. 옷은 벗고 누워. 안 씻을 거야? 아, 술 냄새. 얼른 씻고 와. 아이씨, 아우, 귀찮아. 아, 그러고 침대에 그냥 놓으면 어떡해. 비싼 장어는 먹이면 뭐해. 이렇게 또 만취가 돼서 오는 걸. 어머님은 쓸모도 없는 걸 뭐하러 먹이셔가지고. 아, 착한 서방님이나 주시지. 넌 뭘 모르니까 그런 말 하는 거지. 그놈이랑 나는 차원이 달라요. 무슨 소리야? 피 섞인 자식이랑 밖에서 데려온 자식이랑 같겠냐고. 뭐? 지금 무슨 말 하는 거야? 밖에서 데려온 자식이라니. 진우 말이야. 걔 우리 엄마가 낳은 자식 아니야. 그러니까 엄마한테 아들은 명확히 따지면 나뿐이다 이거야. 서방님이 입양을 하는 소리야? 그래, 그러니까 진우 걔는 우리 엄마한테 잘해야 돼. 어릴 때부터 입히고 먹이고 키워줬으니까. 어머님이 차별하는 이유가 그거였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너무 대놓고 차별하시는 거 아니야? 아, 이제야 서방님이 그렇게 주눅들어 사셨던 게 이해가 되네. 아, 아우 졸려. 불 꺼. 야, 이 왼수야. 삼 일 연속 고주망태가 돼서 집에 와놓고 큰 소리가 나오니? 작작 좀 마셔. 몇 달 후. 어제 외박하고 집에 들어온 지 얼마나 됐다고 또 어딜 나가는데? 골프 모임 했어. 끝나고 한잔할 거고 늦을 거야. 또 골프 치러 가? 너 내가 놀러 가는 거 같냐? 이것도 다 비즈니스의 연장이야. 요즘 사업 한창 잘 되고 있는데 이럴 때 인맥 관리 잘 해놔야 한다고. 여기저기서 정보나 쏠 수도 없고. 하긴 네가 뭘 알겠냐.
그렇게 무시하는 말투 좀 그만 쓸 수 없어? 아, 모르면 좀 배우든가. 아, 참. 다음 주에 나 장기 출장 잡혔으니까 알아두고. 집이 휴게소니? 지나가다 가끔 들리는데요? 그놈의 잔소리 좀 안 할 수 없어? 아, 일하러 가는 건데 왜 그렇게 땡땡대냐, 짜증나게. 이럴 거면 결혼은 왜 했니? 평생 일만 하고 살지. 아, 머리 아프니까 작작해라. 나 나간다. 며칠 후. 밥 먹듯이 외박하고 집에는 들어올 생각도 하는 남편이 뭐가 예쁘다고 도시락까지 갖다 붙이래. 직접 갖다 주실 것이지. 왜 또 나한테 배달을 시키시고. 아, 어머니도 정말 한결같으시네. 뭐야, 일요일인데 오늘 출근한다더니 직원들이 한 명도 없네. 안 본 사이에 사장실 위치도 바뀌고. 근데 이게 무슨 소리지? 오늘 아무도 출근 안 했는데 보긴 누가 본다고 그래. 그러지 말고 다리 위에 좀 앉아봐. 김비서는 그렇게 앙탈 부릴 때가 참 귀엽더라. 어차피 그러다가 못 이기는 척 안길 거면서. 이리 와봐. 지금 둘이 뭐 하는 짓이야? 에, 여보. 뭐 하는 짓이냐고 물었잖아. 갑자기 회사는 무슨 일이야? 네 엄마가 도시락 쌌다고 갖다 먹으래서 왔다. 근데 너 지금 비서랑 뭐 하고 있는 거니? 어쩐지 일요일인데 출근한다고 할 때부터 이상하다 했더니 출근한다더니 회사 일이 아니라 다른 일 하고 있었어? 너 미쳤어? 아이씨, 나가! 나가라고! 이거 놔! 알았으니까 집에 가서 얘기하자고. 한 시간 후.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술 취해도 집에 꼬박꼬박 들어오던 사람이 얼마 전부터 외박이 잦다 했더니 비서랑 바람 피우느라 그랬니? 언제부터야? 언제부터냐고. 언제부터인지 설명하면 기분이 좀 나아지냐? 뭐? 너 나한테 미안하지도 않니? 아, 돈 주잖아. 내 덕에 남부럽지 않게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면서 이 정도는 눈 감고 넘어가 줄만도 하지 않냐? 미쳤어? 너 바람 피웠어. 불륜남 주제에 뭐가 이렇게 당당한데? 야, 솔직히 바람을 피울 만해서 피웠다는 생각은 안 해봤냐?
너 내가 관리 안 하는 여자 딱 질색이라고 했지? 살도 디룩디룩 찌고 얼굴에 주름도 자글자글한 게 너랑 할 맛이 나겠냐? 집에 들어오고 싶은 마음이 생기겠냐고. 야, 미친 새끼야. 뚫린 입이라고 아무 말이나 막 뱉니? 너 바람 피운 게 지금 내 잘못이라는 거야? 네 잘못도 있단 소리야. 네가 관리를 잘했으면 내가 굳이 한눈 팔 생각을 안 했을 거 아니야. 나쁜 새끼. 개만도 못한 새끼. 너 이러고도 내가 가만히 있을 것 같아? 가만히 안 있으면 뭐 이혼이라도 하게? 아이고, 그럼 난 thank you고. 뭐? 아이 개자식아. 너 내가 진짜 가만 안 둘 거야. 오늘 일 꼭 후회하는 날이 올 거니까 두고 봐. 이틀 뒤. 서방님, 저 너무 억울해서 미치겠어요. 그 사람은 바람을 피워놓고 사과 한마디 없이 당당해요. 이혼하고 싶으면 하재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형수님, 마음이 많이 힘드시겠어요. 어차피 그 사람이랑 더는 못 살 것 같고, 그렇다고 그냥 이대로 이혼해줄 수는 없어요. 어차피 이혼 사유는 그 사람한테 있으니 위자료라도 제대로 받고 이혼하고 싶은데 제가 그날 현장을 목격하고는 너무 당황해서 사진 한 장도 못 찍고 증거를 못 남겼어요. 그 사람이 발뺌이라도 하면 어떡하죠? 제가 형수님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좀 생각해 볼게요. 어, 정말요? 고마워요, 서방님. 아니에요. 사실 우리 집에서 저희 부부는 투명인간 같은 존재였는데 형수님이 유일하게 따뜻하게 챙겨주셨잖아요. 이렇게라도 은혜 갚아야죠. 형이 도의적으로 잘못된 행동을 한 것도 사실이고요. 증거될 수 있을 만한 것 제가 찾아볼게요. 안 그래도 며칠 뒤에 형 회사에 가기로 했고 골프 모임도 같이 가기로 했거든요. 골프 모임 때마다 그 비서가 같이 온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저는 그냥 비서로서 대동하는 거겠거니 했는데 이제 보니 다른 이유가 있었네요. 그럼 염치불구하고 서방님께 부탁 좀 할게요. 네, 제가 준비되는 대로 연락드릴게요. 맘 잘 추스르고 계세요. 삼 년 후. 자기야, 나 너무 떨려. 결혼이 처음도 아닌데 왜 이렇게 떨리지? 나랑 결혼하는 건 처음이잖아. 그래서 그런가? 어째 첫 결혼 때보다 더 떨리는 것 같아. 나 오늘 어때? 눈부시도록 예뻐. 자기도 오늘 너무 멋져.
고마워. 나랑 결혼해줘서. 내가 더 고맙지. 자기 아니었으면 나 진짜 힘들었을 거야. 앞으로 내가 잘할게. 결혼식 끝난 후. 어? 저기... 왜? 누군데? 내 전 서방님이랑 동서. 자기야, 나 인사 좀 하고 올게. 음, 그래. 형수님, 결혼 축하드립니다. 서방님 동서 와줘서 고마워요. 그동안 잘 지냈어요? 그게 죄송합니다. 축의금을 준비를 못했어요. 얘기는 얼핏 건너듣긴 했는데 그때 서방님이 저 도와주시고 많이 곤란해지신 거죠? 아닙니다. 아니기는요. 서방님이 저 도운 거 알고 어머니랑 그 사람이 가만히 있을 것 같지 않았어요. 안 그래도 걱정하고 있었는데. 미안해요, 저 때문에. 형수님이 왜 미안해하세요? 그러지 마세요. 서방님, 동서랑 같이 식사라도 꼭 하고 가세요. 아니요, 축의금도 못 가져왔는데요. 그래도 직접 얼굴 뵙고 축하드리고 싶어서 찾아왔어요. 그러지 말고 식사 꼭 하고 가요. 그리고 서방님, 여기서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잠시 후. 여기 이거 얼마 안 되는데 이거 가져가세요. 아니, 저 형수님, 왜 이걸 저한테 이러지 마세요. 저 서방님 덕분에 위자료 두둑이 받았잖아요. 그거 생각하면 정말 적은 돈이에요. 그래도 이 돈을 제가 어떻게 받아요? 미안하고 고마워서 주는 거니까 사양하지 말고 받아요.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형수님. 식사 꼭 하고 가고 조만간 우리 밖에서 또 봐요. 다음 날. 자기 무슨 걱정 있어? 아, 그게... 괜찮으니까 말해봐. 실은 어제 만난 내 전 시동생이랑 동서 말이야. 많이 힘든가 봐. 근데 그게 나 때문에 그렇게 된 거라서. 자기 때문에 힘들어졌다고? 왜?
나 이혼할 때 전 남편 바람 피운 증거 그거 서방님이 가져다 준 거거든. 그거 알고 어머님이랑 남편이 노발대발하면서 서방님 부부를 내쫓았나 봐. 전에 듣기로 서방님이 입양하라고 했거든. 안 그래도 차별이 심했는데 이때다 싶어 내쫓은 거지. 아니지, 어떻게 그런 일을. 자기가 신경 쓰일만 하겠네. 음, 그래서 내가 어제 백만 원 손에 쥐어 보내긴 했는데 그래도 영 마음에 걸리네. 사실 서방님이 되게 머리가 좋긴 하거든. 최근에 헬스 어플을 개발했었나 본데 그게 잘 안 됐었나 봐. 그래서 사정이 더 어려워진 것 같아. 서방님이 그래도 잘만 하면 진짜로 사업으로 대박칠 사람이긴 한데 전 남편보다 머리는 서방님이 훨씬 똑똑했거든. 사업 수완도 있어 보이고. 그럼 내가 투자 한번 해볼까? 나 지난번에 주식 잘 된 것 때문에 여유돈이 좀 있거든. 큰 돈은 아니지만 한 오천 정도는 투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괜찮겠어? 자기 도와준 고마운 사람이잖아. 그럼 나한테도 고마운 사람이야. 그리고 자기가 그렇게 칭찬하는 사람이면 믿을만 하기도 하고. 아, 여보, 너무 고마워. 고맙긴. 내일 날 밝으면 한번 전화해서 얘기해봐. 응, 그럴게. 일 년 뒤. 서방님 동서, 왔어요? 네, 형수님. 그간 잘 지내셨죠? 그럼요. 요즘 사업 엄청 잘 돼서 바쁠 텐데 어떻게 시간을 내셨어요? 형수님이랑 형님 아니었으면 이 사업 다시 시작도 못했어요. 아무리 바빠도 감사 인사는 직접 하러 와야죠. 형님, 투자해주신 덕분에 이렇게 사업 키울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고맙다는 인사를 몇 번째 듣는지 모르겠네요. 이제 진짜 그만해도 돼요. 마음 다 받았으니. 그럼 이제 감사하다는 말로만 하는 건 그만하기로 하고 투자한 돈 수익은 돌려받으셔야죠. 오는 길에 입금했는데 한번 확인해보세요. 아니지, 이게 이거 이제 입금 잘못된 거 아니에요? 왜 그래, 여보? 얼마가 입금됐길래 그래? 어머, 이게 대체 얼마야? 투자 지분 이십오 퍼센트 계산한 값입니다. 이백오십억? 네, 제가 두 분 덕분에 천억대 사업가가 됐어요. 어머, 서방님, 어, 정말 잘 됐어요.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앞으로 더욱더 크게 키워나갈 예정이니까 수익금 꼬박꼬박 잘 챙겨드릴게요.
내가 투자한 오천만 원이 지금 이백오십이 되어 돌아온 거야? 그러게, 여보 진짜 믿기지가 않아. 아, 이거 내가 오히려 고맙다는 말을 해야겠는데요. 아, 진우 씨, 정말 고마워요. 아닙니다. 저를 믿고 투자해주신 보답이에요. 몇 달 후 박진우 시점. 두 분이 우리 집엔 무슨 일이세요? 무슨 일이긴 내가 못 올 때 온 것도 아니고 그동안에 연락이 한 통 없었어. 얘기 들었다. 사업 대박 났다며? 늦었지만 축하한다. 두 분한테 축하드릴 생각 없습니다. 이만 나가주세요. 어머, 너 서운하게 왜 이러니? 엄마랑 형이 왔는데 이렇게 문전박대하게야? 기가 막혀서. 엄마요? 형이요? 한 번이라도 저를 진짜 자식으로, 동생으로 생각한 적은 있으셨어요? 야, 너 무슨 말을 그렇게 서운하게 하냐. 내가 너를 얼마나 챙겼는데. 글쎄, 난 전혀 그렇게 느껴본 적이 없는데. 헌신짝처럼 버릴 땐 언제고 이제 와서 뭐가 필요해졌길래 여기까지 찾아왔어? 혹시 돈 필요해? 그래, 돈 좀 달라고 왔다. 천억 벌었다며. 그럼 십분의 일에서 백억 그쯤은 줄 수 있지? 야, 솔직히 엄마랑 내가 너 클 때까지 보살핀 거 생각하면 그것도 적지 않냐? 단단히 착각을 하고 있는 모양인데 난 그 집에서 나온 순간 가족도 버렸어. 나 힘들 땐 안중에도 없더니 이제 돈이 아쉬워지니까 가족 타령이네. 시꺼먼 속셈 훤히 다 보이니까 내 입에서 안 좋은 말 나오기 전에 나가. 아니, 너 말을 왜 그렇게 못되게 하니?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네, 매일 형이랑 차별하면서 키우셨죠. 뭐 하나 먹는 것 입는 것도 눈치 보게 하면서 숨쉬는 순간순간마다 하루도 내가 이 집에서 가족이라고는 느끼지도 못할 만큼 입양하라는 생각을 한시도 잊지 않고 살아가게끔 그렇게 키우셨죠. 근데 인제 와서 엄마 행세라도 하고 싶어지셨어요? 그 잘난 돈 때문에요? 너, 너 어떻게 네가, 어떻게 네가 나한테 이래? 그래요. 제가 예정을 생각해서 돈 드릴게요. 여기요. 이거 먹고 떨어지세요. 뭐야, 고작 오만 원? 너 지금 나 놀리니? 이것도 두 분한테는 드리기에 꽤 큰 돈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가면서 그걸로 끼니라도 때우시든지요. 너 이러고도 네가 무사할 것 같아? 그걸 지금 협박이라고 하는 거야? 하나도 안 무서운 건 알지? 닥치고 이제 그만 꺼져. 야, 박진우, 야, 이 새끼야, 이씨!
며칠 뒤. 예, 지연아. 그동안 잘 지냈니? 무슨 일로 찾아오셨어요? 그게 있잖니. 네가 진우한테 투자를 해서 돈을 꽤 많이 벌었다는데 그 돈 우리한테 좀 줄 수 없겠니? 제가 왜 그래야 하죠? 저한테 돈 맡겨놓은 거 있으세요? 야, 네가 나한테 뜯어간 위자료만 해도 얼만데. 더 뜯어먹지 못한 걸 아직도 후회하고 있어. 바람 피워놓고 사과 한마디도 없이 뻔뻔하게 군 걸 생각하면 아직도 속에서 천불이 나. 알아? 따지고 보면 진우 우리 때문에 알게 된 거잖아. 나랑 결혼하지 않았으면 진우를 알 수도 없었을 거고. 그럼 그 큰 돈도 만져보지 못했을 텐데 당연히 나한테도 몫이 있는 거 아니야? 아, 어디서 개가 짖나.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연이 너 지금 뭐라고 했니? 귀 막히셨어요? 지랄이라고 했어요. 지금 두 분 이러는 거 되게 추잡해 보여요. 너, 너 시어머니한테 이게 지금 무슨 말버릇이야? 시어머니요? 누가 제 시어머니인데요? 당신 내 시어머니 아닌데요? 아줌마, 더 흉한 꼴 보기 전에 이쯤에서 꺼지세요. 아줌마? 야, 이년아, 너 미쳤냐? 이게 지금 눈에 뵈는 게 없나? 네, 뵈는 거 없어요. 제가 제정신으로 아줌마를 보겠어요. 아줌마 자식놈이 나한테 무슨 짓을 한지 알면 이렇게 뻔뻔하게 여기는 못 찾아오지. 바람 피운 아들 잘못 없다고 끼고 둔 거 생각 안 나요? 무슨 낯짝으로 여기를 와 오길. 뭐? 너 말 다 했어? 아니요, 아직 다 안 했어요. 남자 사업에 감나라 배나라 하는 거 아니라고 그렇게 무시를 하더니 그 잘난 사업한다고 외박에 바람에 온갖 더러운 짓이란 짓은 다 한 결과가 고작 이거니? 이혼한 전안에 붙잡고 거짓골로 찾아와서는 돈 한 푼 줍쇼 읍소하는 게 네가 생각한 미래야? 그렇게 거들먹거리고 우쭐대더니 야, 와, 박대한 미래 한번 창창하네. 다음엔 얼마나 더 추한 꼴로 찾아오려고 그래? 너 우리 아들 지금 무시하냐? 네가 뭔데 우리 아들한테 그딴 소리를 내, 이년아. 이 나쁜 년아. 어, 이제 본성 나오시네. 쌍스럽게 이 년 전이었. 그럼 이제 나도 더는 참을 필요 없지. 아줌마, 나쁜 년한테 한번 맞아보실래요? 아, 아우야! 너 지금 나 쳤냐? 이 미친년이? 너 미쳤어? 감히 우리 엄마 따귀를 때려? 네 몫도 남았어, 이 새끼야.
아이씨, 이게 진짜 미쳤나? 쳤어? 그래, 쳤다, 이 개새끼야. 진작에 싸대기를 갈겨줬어야 하는데 너무 늦었네. 더 처맞고 싶지 않으면 꺼져. 그 후 전남편과 전 시어머니는 그 뒤로도 돈을 내놓으라며 협박 아닌 협박을 했습니다. 그럴만도 한 게 그렇게 잘 나가던 전남편 사업이 쫄딱 망해서 빚만 한가득 남았다더군요. 하지만 저는 당연히 이런 한 푼 내어줄 생각이 없습니다. 철천지 원수 같은 전남편에게 딱 하나 고마운 게 있다면 바로 시동생을 알게 해준 겁니다. 시동생에게 투자한 오천만 원 덕분에 이백오십억 부자가 된 저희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하고 풍족한 삶을 살고 있답니다.